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위험물기능장 꿀팁을 드리고 있는 김우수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어, 시도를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그 지난번에 이제 육류에 이어서 이제 오류 위험물 어, 반응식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오류 위험물, 그 폭발성 있는 그 화약류가 되겠죠. 음, 이제 요게 지금 바탕에 보이는 그 그림은요, 어, 제가 그 기록해놨던 제 오류 위험물의 그 노트입니다. 그래서 어, 질류, 그 다음에 니니 아디히, 그 다음에 히히, 그래서 어, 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백 킬로그램 이렇게 돼 있죠. 아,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맨 위에 오류 위험물 해서 자기 반응성 물질, 그 다음에 산소를 함유해서 어, 이제 화재 시 아, 불 끄기가 어렵다. 초기에 이제 물로 소화를 해야 되는데 결국 커지면은 예, 주변에 있는 그 가연물을 제거를 해야 된다. 이게 폭발성이 있기 때문에 뭐 옆에 가연물 제거하는 것도 어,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터지면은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죠. 음, 기다려야 되겠죠. 어, 그러면 이제 음, 질류, 질산 에스테르류, 자, 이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요게 질산 메틸하고 질산 에틸이 나오거든요. 자, 요거를 보시면은요, 이제 이게 이제 어디서 왔느냐? 예, 보시면은 이 씨에이치 쓰리 오 엔오 투, 이게 이제 질산 메틸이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질산기잖아요. 질산기. 예, 엔오 쓰리. 이것도 밑에도 질산 에틸도 예, 질, 예, 엔오 쓰리인데 요거를 이제 그 성질상 구분을 하기 위해서 니트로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O하고 그 다음에 엔오 투하고 이렇게 나눴다는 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를 잘 보시면은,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알코올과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 씨에이치 오 엔오 투, 엔오 투 대신에 이게 H로 표현을 해, 해보면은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이게 메탄올이잖아요. 이게 메탄올인데 여기에 에이치엔오 쓰리 질산을 넣어주고 여기에 에, 황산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물이 빠져나오겠죠? 네, 여기 있는 오에이치 결합이 여기 깨지고요. 그죠? 이게 이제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이치엔오 쓰리인데 엔오 투가 이제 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H가 어, 이제 따로 떨어진 것끼리 이제 만나게 되겠죠. H 여기 O 하나하고. 그래서 어, 결국은 음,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렇게 되겠죠. 에, 씨에이치 쓰리 오, 그 다음에 H 대신에 엔오 투가 아, 네, 달라붙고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요? 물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 반응이 이, 이제 그 질산 메틸이 되는 과정이라는 거죠. 여기 이제 원래 유래 물질은 어, 메탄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에탄올도 마찬가지겠죠. 에탄올도 이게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에서 똑같이 어, 여기 에이치엔오 쓰리 질산을 넣고 반응을 시키면은 어, 결국은 예, 질산 에틸과 물이 나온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음, 뭐 간단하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요 니트로, 어, 셀룰로스, 니트로셀룰로스를 보시면은 요거는 좀 구조가 복잡하죠. 하지만 요 안에 거만 보시면 돼요. 이게 예, 엔오 투, 이게 O하고 엔오 투가 있다. 예, 이게 이제 질산, 음, 질산 그 이제 니트로기가 아, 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 유기물과, 어, C와 H, 그 다음에 산소가 풍부하다. 더더군다나 이 질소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폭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질소가 이 이제 원래 그 물질로 봐서는 얘가 그 자체적으로 흡열 반응을 해요. 그래서 강력한 그 열을 흡수를 해서 나중에 이제 산소하고 유기물하고 만나서 결국 응축된 힘으로 폭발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셀룰로스, 그 다음에 질산, 황산, 이게 셀룰로스에다가 질산, 황산을 넣게 되면은 예, 이게 H가 빠져나오고 예, 니트로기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니트로셀룰로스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아, 이거는 음, 이제 물 이십 퍼센트, 알코올 삼십 퍼센트짜리에다가 음, 수분시켜 저장한다. 아, 그러니까 물하고 알코올이 에, 이제 안정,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물하고 알코올하고 반응을 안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니트로그리세린. 니트로그리세린은 이게 어디서 온다고 그랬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니트로그리세린은 그 원래 그리세린에서 온다고 그랬죠. 그리세린. 그리세린은 예, 그리세린. 그리세린은 제삼석유류 수용성입니다. 그리세린. 그리세린의 구조는 C가 세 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오에이치가, 어, 달라붙는 거죠. 오에이치, 오에이치. 그래서, 어, 구조식은 이렇게, 어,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H가 이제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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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그러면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씨에이치오에이치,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자, 그래서, 어, 이게 C, 씨 쓰리, H 다섯 개, 그 다음에 오, H가 세 개. 맞죠? 자, 여기서, 어, 이제 뭘 넣어주느냐? 여기 그리세린에다가, 어, 질산을 넣어주는 거죠. 질산 에이치엔오 쓰리 삼 몰을 넣어주면은, 어, 여기 오에이치와 오에이치, 오에이치 사이를 고리를 끊죠. 끊게 되면은, 어, 여기 이제 그 H 대신에 엔오 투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런 구조가 나오겠죠. 요렇게 오에이치 대신에 엔오 투가 들어갑니다. 엔오 투. 그리고, 어, 물이 나오겠죠. 물. 아까, 어, 삼 몰에 질, 질산이 들어갔으니까, 네, 물이, 에, 세 분자가 빠져나오겠죠. 자, 이게, 에, 니트로, 어, 이제 니트로화가 되는 거죠. 니트로화가. 그래서, 음, 그리세린이, 에, 니트로그리세린이 된다. 니트로화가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니트로, 어, 그리세린. 니트로그리세린의 그 반응식은 이제 여기서는 그 자기 분해 반응이죠. 자기 스스로 분해하는 반응이에요. 그러면은 네 몰의 니트로그리세린이, 네, 이물질산, 그죠? 예, 네 몰의, 예, 그 그리세린이 이물질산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물질산. 예, 요거는 일몰이 이렇게 <laughs> 표시가 안 돼 있는데요. 옆에 붙였는데, 자, 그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 네 몰의 그리세린이, 예, 이물질산인데, 예, 요거를 이제 그 풀어 쓰게 되면 이제, 예, 예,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예, 물 에이치 투 오, 그 다음에 질, 질소, 산, 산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니트로글리세린 이게 분자량이 얼마예요? 예, 이백이십칠이잖아요. 유명하죠, 그죠? 예, 뭐 한번 더 써볼까요? 네 몰에 C, 예, 네 몰에 씨 쓰리 에이치 파이브 오 엔 오 투. 그러면은 이게 이제, 에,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음, 질소, 산소 뭐 이렇게 나오니까요. 네, 여기 사, 삼, 십이, 그 다음에 물이 사, 오, 이십이니까 H가 어, 여긴 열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질소는 어, N, 네, 여기가 삼이 빠졌네요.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사, 삼, 사, 십이니까 이건 육이 되겠네요. 그리고 십이, 십, 육, 그 다음에 여기 일 몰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예, 이십구 몰. 이게 전체 합치면은 몰수로 따져서, 그래서 네 몰의 니트로글리세린이 어, 반응을 하게 되면은 자기 이제 분해 반응이죠. 하게 되면은 어, 완전 분해 반응하게 되면 이십구 몰의 에, 그 물질들이 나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니트로글리콜 있죠. 니트로글리콜. 니트로글리콜은 똑같습니다. 요거는 어, 에틸렌, 에, 에틸렌글리콜에서 온 물질이죠. 에틸렌글리콜은 똑같이 그 C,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에이치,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여기서 H 대신에 니트로기가 아, 대신 들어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바뀐 거니까 니트로글리콜, 니트로글리콜. 요걸 이제 기억하시고, 음, 그 다음에 요 보시면은 뭐가 있느냐? 네, 그 유기과산화물 있죠? 유기과산화물. 유기과산화물에서는 예, 여기서는 이제 특별한 반응식이 아니고 구조식이 나오는 거죠. 구조식. 그래서 음, acetyl peroxide, 그래서 줄여서 에이피오라고 하는데요. acetyl peroxide, 그 에이피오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benzoyl peroxide, 네, 씨식스 에이치 파이브 씨오 투의 오투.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어, 음, methyl ethyl ketone peroxide, 엠이케이피오라고 하죠. 그래서 어, 여기는 그 특징이 뭐냐면은 가운데에 이 O가 이 브릿지로 돼 있어요. O가 브릿지로. O가 브릿지로 돼 있어요. 다 마찬가지로. 그죠? O가 브릿지죠. 예, O가. 그래서 이제 이게 어, 과산화가 됐다. 유기물이. 이런 건데요. 보시면은 음, 어떻게 이제 이렇게 이게 구조식이 이제 만들어지느냐, 뭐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 보시면은 C 하고요.
O하고는 이제 O가 다리가 두 개죠, 그죠? C는 다리가 네 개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가운데 O가 두 개 들어가니까 O, 그럼 O는 다리가 두 개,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음, C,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아세틸기, 그 아세틸이라고 하는 건 씨에이치 쓰리잖아요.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이렇게 하면은 예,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원래 요렇게, 그 다음에 원래 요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가운데 예, 산소가 이제 두 개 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acetyl peroxide다. 이렇게 이제 예, 부르고요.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음, benzoyl peroxide, benzoyl peroxide도 마찬가지죠. 어, 여기 보시면은 이 가운데 이제 O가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요게 C, 그 다음에 O, 그 다음에 이렇게 C, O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여기다가 하나 브릿지 넣고 벤젠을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벤젠, 벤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벤젠을 그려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되고 이렇게 하나가 되고, 그러면은 어 이제 그 가운데 산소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 benzoyl peroxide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methyl ethyl ketone peroxide는요. methyl이니까 어, 씨에이치 쓰리가 들어가겠죠. 에틸이니까 씨투 에이치 파이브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케톤이니까 가운데 씨오가 들어간다. 이게 이제 예, 산소를 두 개로 이제 예, 가지고 있으면서 양쪽으로 이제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요건 그대로 예, 말씀드릴게요. 어, C가 이렇게 예, 있습니다. 그러면 다리가 네 개라고 그러죠. 이렇게 네 개를 그려줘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에이치 쓰리 메칠, 그 다음에 이거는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에칠, 에, 그리고 똑같이 C 다리가 네 개 그려주고요. 메칠, 그 다음에 에칠, 그 다음에 가운데 O 두 개씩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O가 가운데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이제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니트로 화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니트로 화합물. 니트로 화합물은요, 음, 아까 니트로글리세린은 그 액체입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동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니트로 화합물은요, 고체예요, 고체. 티엔티와 티엔피가 있죠. 그래서 어, 씨 식스, 에이치 투, 씨에이치 쓰리, 예, 엔오 투, 네, 쓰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예, 어떻게 돼? 이게 이제 자체 분해 반응이 되겠죠. 예, 두 몰의 티엔티가 예, 뭘로 바뀐다? 일수질탄으로 바뀐다. 네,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수소예요, 수소. 그 다음에 질소, 탄소, 일수질탄. 그래서 아니, 개수는 이렇게 맞추면 되고요. 제조법은 음, 그 톨렌에다가 네, 질산 삼 몰, 그 다음에 농황산 같이 이제 섞어주면은 어, 농황산이 예, 무슨 작용을 해요? 물을 빼주는 거거든요. 삼 몰에 물을 빼주고, 그 다음에 예, 티엔티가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티엔피가 있어요. 티엔피는 뭐냐면은 페놀에 페놀에 삼 몰의 에이치엔오쓰리를 넣으면은 어, 농황산을 넣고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티엔피가 만들어지고, 에, 삼 몰에 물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분해 반응식이 네, 예, 일, 이수질탄이에요. 아까는 일수질탄이었잖아요. 일수질탄. 일수질탄이었는데 여기는 예, 이산화탄소가 하나 더 들어가요. 예, 이산화탄소. 여기서는 이산화탄소가 하나 더 들어가요. 이산화, 이산화탄소. 그래서 어, 분자량이 이백이십구다. 그리고 일, 이수질탄이다. 예, 니트로글리세린은 네, 일수질탄인데 여기서는 어, 티엔피는 일, 이수질탄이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앞에 에, 이 몰, 어, 그건 외우고, 그 다음에 육사삼삼이 그냥 이렇게 이제 외워버렸어요. 예, 육사삼삼이 티엔피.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는 이제 특별히 뭐 저기 할 건 없는데요. 니트로 소화합물이 있거든요. 니트로, 니트로 소화합물. 그러니까 파라 니트로 소벤젠이라고 하는데 이게 예, 잘못되어 있어요. N, 엔오예요, 엔오. 자, 씨 식스 에이치 포 엔오 투. 그 다음에 아조 어, 화합물이 있어요. 아조기가 있어요. 아조기. 예, 아조기는 이제 네, 질소, 예, 두 개가 달라붙어서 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질소는 원래 다리가 세 개잖아요. 하나, 둘, 세 개. 이쪽도 세 개. 그죠? 그래서 예, 이제 이렇게 아조벤젠 하면은 벤젠의 질소하고 그다음에 벤젠의 질소 붙어서 이렇게 어, 아조벤젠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디아조 화합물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는 이제 N이 옆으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N 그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디아조 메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된다. 원래 메탄이 예, C 이렇게 이게 메탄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어 요거 대신에 엔투가 들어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히드라진 유도체가 있습니다. 히드라진. 히드라진은 원래 엔 투 에이치 포잖아요. 히드라진. 그래서 히드라진을 보시면은 히드라진은 C, 씨 투 에이치 포잖아요. 여기에 이, 이 C 대신에 뭐가 들어갔냐면은 이 질소가 들어갔어요. 질소. 그래서 N, N, 여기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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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되고요. N과 N은 다리가 하나겠죠. 여기 이쪽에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다리가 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히드라진 유도체, 여기에 뭐가 붙었냐? 에이치씨엘이 붙었다. 그래서 염산, 예, 히드라진 이렇게 에이치 투 에스 포는 이거는 황산 히드라진 이렇게 이제 부르거든요. 그 다음에 어, 히드록실 아민 있어요. 히드록실 아민. 히드록실 아민, 예, 이거는 이제 히드록실기가 이제 오에이치가 히드록실기잖아요. 아민은 엔에이치 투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 구조식을 보게 되면은 예, 오에이치 이렇게 예, 하고 그다음에 엔에이치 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히드록실 아민이 되고요. 어, 여기는 이제 지정거리가 이제 그 지정이 돼 있죠. 예, 거리는 오십일 점 일, 예, 이제 지정수량의 배수의 루트의 삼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히드록실아민 염류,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오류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